나솔사계 시즌3 출연진들이 네티즌에 의해 포착되어 화제입니다. 현재 태안 연포해수욕장에서 촬영 중인데 오늘도 데이트 장면을 촬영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번 사계 시즌3 여출은 7기 옥순, 9기 옥순, 11기 옥순, 14기 옥순이 나옵니다. 그리고 남출들은 짱 멤버들인데 여출과 남출의 나이 차이가 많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9기 영숙이 결혼 준비 중 근황을 알렸습니다. 예비 신부가 정말 청순하고 예쁜데요. 특히 영숙이 핑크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15기 순자와 16기 상철의 목격담이 올라왔습니다. 9월 30일 15기 순자와 16기 상철 북촌한옥마을에서 밥 먹고 후식으로 아이스크림 사먹는 거 목격. 상철이 호랑이티 입고 있었고 화면보다 실물이 나음. 노숙자 같지 않고 어려 보이고 얼굴도 작고 이목구비도 화면보다 또렷하고 여러모로 깔끔하고 지적으로 보임. 순자는 사실 눈에 띄는 외모가 아니었는데 상철 옆에 있어서 16기 영숙인 줄 알고 옆에 있는 여자 확인하려다 보니 순자였음. 화면에서는 성형 많이 한 화려, 부담, 살짝 인위적인 얼굴인데 실물은 그냥 평범한 느낌. 얼굴도 좀 큰 편. 늘씬하거나 쭉 빠진 느낌도 아님. 근데 화면에서 자주 짓는 특유의 어색 이쁜 척 표정하며 연예인인 척하는 제스처와 표정을 하고 있음. 약간 연예인이 된 듯 도취된 느낌이었음. 근데 생각보다 정말 안 이쁨. 못생기지도 않고 몸매도 방송에서는 글래머처럼 보였는데 비율이랑 키가 별로라 딱 일반인. 이외에도 연휴 기간 동안 두 사람이 삼청동에서 목격되었다는 글들이 많았습니다. 사실 얼마 전에도 16기 상철과 15기 순자는 스캔들도 났었는데요. 순자는 상철이 선물한 듯 보이는 인형을 가방에 매단 사진을 공개해 이목을 끌었는데요. 오늘도 순자가 16기 남출들과 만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영철이 양쪽에 여성 둘을 끼고 찍은 사진이 공개되었는데 그중 한 명이 15기 순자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에는 16기 영수와 상철도 태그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15기 순자가 영수, 상철, 영철까지 한꺼번에 다 만난 듯 싶습니다. 오늘 같이 간 다른 사람은 연막으로 보이며 순자와 상철이 이번 만남이 처음이 아닌 걸 보면 두 사람 사이에 썸씽이 있는 건 아닐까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데요. 사실 서울대공원은 데이트 명소로 꽤 유명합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오늘 영숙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한 장의 사진과 함께 제발 잠자코 있기를 이젠 더 이상 쉴드도 안 돼 라며 마치 누군가를 저격하는 듯한 글을 남겨 의아함을 안겼습니다. 이것이 순자를 만나고 다니는 상철을 저격한 글일까요? 요즘 계속해서 인스타에 상철을 향한 미련을 철철 풍기는 영숙이 순자에게 밀린 걸까요? 과연 상철의 진짜 여친은 누구일지 궁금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